나 지금, 야야야, 태훈아.
응, 내 거 뭐랑 바꿀래, 근데?
와, 태연이 로스 콤비네이션 뺏긴 거 레전드네.
그럼, 내가 레전드인 게, 나 1층에 좋은 거 겁나 많아.
나쁜 사람이야, 그러면.
어디?
봐봐.
우와.
야, 내 집도 한번 봐봐.
야, 태연이 집보다 동훈이께서 좋은 것 같은데, 태연이 집 한번 가보자.
알겠어. 그럼 문 잠그고 갈게. 근데 태훈이가 더 잘해.
동훈아, 내 거 뭐랑 바꿀래?
야, 태연이 집 좋다.
근데 태훈아, 너 무슨 집이야? 너 여기야?
아니,
뭐?
태훈아, 너 문 좀 열어봐. 와, 대박인데?
그거 내 집인데.
와, 태훈아.
내 거 뭐랑 바꿀래?
냄, 냄.
오케이. 너 거 뭐랑?
일단 2층으로 가봐도 돼?
응. 특성이 엄청 많이 묻었어, 얘는.
우와.
나 무료로 줘라. 하나만.
안 돼.
아, 제발.
안 돼.
3층에 뭐야?
아, 얘가 더 좋은 얘다. 잼민이랑 뭐, 근데 이거 TV랑 뭐랑 바꿀래?
TV랑 뭐랑 바꿀 건데?
너 거 라바카 됨?
안 될 것 같은데?
그럼, 너 거 라바 오로칼은?
라바 우루칼라랑 뭐 바꿀 건데?
라바 오로칼이랑 내 거 블러드문 꽃게랑 아이스티 합쳐진 거.
걔 뭐지?
내가 끌고 가줄게. 응, 안 되네.
야야야야! 야, 조용히 안 해.
들어가.
야, 일단 너네 집으로 가볼게.
응.
아! 아, 진짜. 뭐랑 바꿀까?
날라왔어.
야, 나 설마 냥캣이랑 바꿔도 돼?
얘랑 바꾸면 안 돼?
뭐? 잠깐만. 탱크 녀석?
아니, 얘.
잠깐만.
근데 탱크 거북이랑 거래할래, 그냥? 얘.
한번 봐볼게.
야, 얘야, 얘.
뭐? 탱크?
뒤로 한번 봐봐. 얘.
어디 있는데, 탱크가?
아니, 얘.
얘랑 바꾸자고?
어.
아, 얘는 좀 그렇고.
응.
야, 냥캣이랑 바꾸자.
탱크랑. 양캐 말고 마테오 안 돼, 마테오?
마테오 어디 있는데?
2층.
2층, 오케이.
응.
골드 마테오네?
바꿀래? 어?
골드 마테오네?
응, 바꿀래?
야야야. 나 냥캣이 70K잖아. 그리고 난 600K잖아.
응. 응.
내가 더 손해잖아.
응.
그러니까 내가
너가 내 거 중에서 아무거나 골라.
무료로 줄 거야?
고르면 거래해야지, 그걸로.
어떤 사람이 내 거 가져가는데.
내 거, 난데? 바꿔야지. 나 바꿔야지.
야, 뭐 했냐? 씨, 왜? 벌써 들어왔어, 너?
응, 너 집 들어갔는데.
야, 나 무료로 냥캣 주면 안 돼?
안 돼.
왜? 어차피 냥캣 70K여서 아무것도 아니잖아, 거의.
아닌데.
제발.
너 거 우루카리랑 뭐랑 바꾸자.
에? 뭐야, 또. 야, 자꾸 바꿀래?
어?
자꾸 그거 할래?
그 시우 밥 먹고 그 전화라고 할 때. 이렇게. 야, 쌤민이 몇 마리, 야, 쌤민이 Easter egg 할래?
님이 싫음. 그게 뭐야?
야, 내가
세민이 Easter egg 있잖아.
그 Easter egg 하자.
그게 뭐야?
쌤민이 스파이딩.
야, 일단 집 문 열어봐. 세민이 하나씩 들면 돼.
근데 4명 필요한데?
그럼 어떡해?
어떻게 하지?
내가 윤호 초대할게.
윤호가 근데 하지 말라 했잖아, 전화.
왜?
근데 윤호한테 그 Easter egg라고 하면 윤호 바로 올걸?
<laughs>
Easter egg는 못 참아. 이거.
안 돼, 그거.
야, 일단 문 열어봐. 한번.
안 돼, 그거 우리 형 거야.
Sammini Spiderini.
그러면 쌤민이 내 말이 괜찮아? 야, 문 열어줘봐. 어떻게 하는지 내가 알려줄게. 야, 너도 하나 들어봐.
어.
안 돼, 내 걸로 하지 마. 이거 우리 형 거란
Sammini Spiderini.
야, 그러면 이거 3개로만 하자.
말이야.
아니, 3개 그리고 내 거 하나로 하자.
Sammini Spiderini.
아, 이건 아니지. 그거 우리 형 거라고. 안 돼.
띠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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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로.
싫은디요.
아니, 안 된다니까?
돼요. 안 되는 게 어딨어요.
아니, 그건 아니지.
Sammini Spiderini.
그럼 맞지?
아니, 이거 우리 형 거란 말이야.
Sammini Spiderini.
내 거 훔치지 마라.
와,
티티티 싸움 누구 거냐?
티티티, 야, 김하은 들어왔는데, 김하은?
몰라. 깨, 냥캐.
야, 하지 마!
니네 김하은 누군지 알아?
야, 하지 말라고.
야, 그거 윤호가, 태윤이가 뺏어가지고, 그거 윤호 삐져가지고 아까 나갔단 말이야, 그것 때문에.
야, 그거 돌려줘야 해.
맞아, 그거 안 돌려주면 내 윤호가 태윤이한테 진짜 때리면서 화낼 것 같아.
그래?
어, 때리면서 화낼 수도 있어.
나 들어갔는데?
<laughs>
나 들어갔는데?
와, 진짜.
야, 양캐 다시 줘. 야, 들어봐, 김동은.
야, 퓨즈머신에서 삽삽이 나오면 나 진짜 울 것 같아, 레전드로.
나 지금 들어왔는데?
야, 나한테 들어와. 그냥, 안 그래가지고, 나 양캐 없어. 야, 빨리 나.
태윤아, 나 퓨즈머신 18초 남았어.
그래?
와, 우리 1시간 반이나 했다, 게임을.
그러게.
어. 야, 이제 퓨즈머신 열어본다? 삽삽이만 나오지 마.
진짜.
오, 나이스 삽삽이는 아니다. 러스 툰툰툰 괜찮은데?
Los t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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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to.
야,
Los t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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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tos. Los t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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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tos.
왜?
국태윤 내 거야.
Los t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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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tos. Los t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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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ung
내 거!
국태윤 내 거라고.
los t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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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tos. Los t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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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tos.
이 세상에 너 거, 내 건 없다.
Los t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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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tos.
야, 국태윤!
나이스!
야, 갑자기 그거 네가 양캐, 내가 모르고 가져간 거 있잖아.
어.
그거 사라졌어.